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기 싫은 비밀이란 게 있죠. 하지만 독재 국가에서는 그런 인간의 본능까지도 통제하는데요.
삼 대에 걸쳐 북한 주민 모두를 정신적인 노예로 만들어 놓고 단지 수령의 아들이라서 나도 수령이 되어야 한다는 전대미문의 세습 독재 체제에 기생하는 자, 인민의 원수일 뿐이다.
우와. 그런 거 저런 걸 하셔야지. 오, 완전 직설적이네요. 안녕하세요. 팔 년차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서현경입니다. 북한은 대피훈련이 없습니다. 여기는 이제 뭐 학기마다 한 번이었나 일 년에 한 번이었나 학교에서 대피훈련 하잖아요. 북한은 아예 없어요, 그런 게. 목숨 바쳐 그냥 그 뭐 저것들을 무찔러라 뭐 약간 그냥 이런 것만 하지, 전쟁이 진짜로 날, 났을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디로 대피를 해야 되는지, 그리고 뭐 누구의 지시에 따르라든지 뭐 이런 게 없어요. 매뉴얼이 없어요. 네, 그래서 저는 그런 대피훈련 같은 거는 한국 와서 처음 받아봤어요. 한국은 확실하게 북한에 대해서 휴전 상태다, 휴전 국가다 이걸 좀 강조를 하면서 대비를 하잖아요. 근데 북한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뭐, 아니, 그리고 그게 있어요. 뭐, 뭐 언제든지 전쟁 날라, 뭐 날리면 나라 해, 뭐 우린 이길 수 있어, 뭐 이거라서 그렇게 가르치거든요. 우리 군사력은 세계 최고 이러면서 막, 일단 저는 받아본 적이 없어요. 북한은 열아홉 살이면 성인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졸업을 하면은 남자들은 무조건 군대를 가야 되고요. 근데 이게 독자면은 안 가도 돼요. 그러니까 그 집안에 자식이라고는 남자 나 하나다 이러면은 안 가도 돼요. 면제예요. 근데 여자 형제가 있다, 가야 돼요. 여자 형제가 있거나 남자 형제가 있거나 이러면 둘 다 가야 돼요. 여, 여자는 괜찮은데 남자 형제 둘인 경우는 둘 다 가야 되고, 여성들도 대학을 안 간다거나 그리고 그러면은 가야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군대를 가면은 또 입당하기가 좋다고 해서 웬만하면 가려고 해요. 근데 여자들은 잘 안 보내죠. 엄마들이, 그 부모들이 안 보내려고 해요. 왜냐면은 그 가면은 거기 뭐 칠 년 있으면은 얼마나 썩어 있겠어요, 이게. 밥도 제대로 안 주지. 그리고 특히나 여자 같은 경우는 인권이 진짜 없어서, 여성 인권은 그냥 안 그래도 없는데 여성 인권은 진짜 여자 취급을 안 해줘서 가서 막 임신했다가 낙태하는 경우도 태반이고, 진짜 이런 성범죄를 많이 당해요, 여자들이. 그래서 여자들을 웬만하면 안 보내려고 하죠. 근데 이제 혹시나 갔다 이러면은 군대 들어갔다 온 여성들은 확실히 다릅니다. 이게 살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엄청 드세져서 나오시더라고요. 그리고 제 이모가 있었는데, 사촌 이모, 평양에 있는 그런 군부대에서 군복무를 하면서 이제 조금 장교급으로 올라가셨었거든요. 근데 그런 분들은 나은 거예요. 그런 그 장교급 말고 이제 그냥, 그냥 군인으로 약간 칠 년을 채우고 복역 그 한다, 제대를 한다. 영양실조 걸려서 죽거나 맞아서 죽거나. 네, 그 안에서 폭력도 엄청 많이 일어나거든요. 밥 잘 안 줘요. 그래서 맨날 맨날 이거 도, 도둑질하러 다녀요, 밤마다. 그 제가 듣기로는 그 이제 이게 또 군부대마다 또 다르겠지만 제가 듣기로는 이제 그 깡냉이 쌀 있잖아요. 그냥 깡냉이 쌀이 그냥 밥이고 그거에다가 반찬이라고는 이제 그 오이 절임, 피클이랑 비슷한 그거밖에 안 준대요. 그것도 뭐 여러 개가 아니고 요만한 오이 절임 하나 띡, 밥 요만큼 띡, 이게 끝이래요. 이게. 이게 말이 돼요, 이게? 그러니까 맨날 맨날 훔치고 훔치러 다니죠. 막 생존이 달린 문제니까. 예를 들어서 북한은 이제 여자아이가 태어나면은 아, 재수없게 뭐 이래요. 진짜 그 아직까지 어르신들은 남자아이를 낳아줬으면 하는 그런 게 있고, 이게 여자만 둘이잖아요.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여자만 둘이었거든요. 제, 저랑 제 여동생. 이러니까 항상 아빠가 그러니까 좀 우리를 차별했다기보다는 아, 아들이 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었어요. 그리고 또 이게 대를 잇는 걸 되게 중요시해요. 여자들은 성을 못 물려주잖아요. 이러니까 대를 잇는 걸 되게 중요시해서 아무튼 남아를 좀 더 선호해요. 그리고 남자가 약간 부엌에 들어갔다 이러면 어디 남편이 그 부엌에서 물질을 하냐고 당장 들어가라 이러고, 이런 건 여자가 하는 거다 이러고 막 이런 게 있고요. 뭐 말대꾸를 했다 이러면 어딜 여자가 <laughs> 네, 있어요. 그리고 여자면 조심해야 한다. 어디 뭐 들이펄럭 내펄럭 하지 말고 집에서 그냥 남편 뒷바라지만 해라. 뭐 이런 게 있었는데 밀수가 막히면서 이제 장마당이 다 여자가 나가서 여성분들이 나가서 장사를 하거든요. 이러니까 원래는 남편이 이제 밀수를 하던 뭘 하던 이게 남편이 다 벌어왔었는데 이제는 여성이 집안을 먹여 살리는 분위기니까 이제 조금 발언권이 조금 생긴 것 같아요. 지금은 아마 좀 더 생겼겠죠? 네, 거의 다 그냥 다 여성분들이에요. 그냥. 다 여자예요. 남자를 본 적이 없어요. 뭐 사러 가는 뭐 고객 중에서도 남자는 거의 없는 것 같고, 하는 사람들은 다 여자예요. 다. 어떻게 배우냐면은 이 사람에 대해서 김정숙이 그 김일성의 아내잖아요. 김정일의 어머니이고, 그러니까 남편 뒷바라지를 잘한 거, 아들을 잘 챙겨서 훌륭한 그 지도자로 만들었다, 이렇게 배워요. 그 외에는 딱히 안 배웁니다. 그 김일성, 김정숙 그리고 김정일 요때가 어, 한국 그 광복 시기까지 나오고 그 이후로는 좀 뜸해요. 그때까지 이제 그 항일 무장 투쟁을 했다고 하거든요. 김일성이 그 조선인민혁명군을 이끌었다고 나와요. 그러면은 이제 김일성이 이끌었으니까 김정숙은 그 옆에서 열심히 보좌를 했다. 보좌를 엄청 열심히 했다. 그리고 그 와중에 아이인 그, 그 김정일을 낳았는데 이제 자신을 희생해가며 그 김정일을 약간 그 훌륭하게 키웠다. 뭐 이렇게 배워요. 띡 나오고 마는 게 아니라 이것도 밑밥을 엄청 깔아요. 네, 이, 이, 이 사람들이 지금 정치권에 나오게 된 뭐 그런 그럴싸한 얘기들을 지어내고 그거를 이제 또 세뇌를 시켜 또. 이러니까 뭐 오, 이제는 여성들 시대인가 보다 또 이렇게 뭐 그럴싸한 소리를 자꾸 하니까 또 세뇌가 또 되는 거죠. 심해요. 그리고 이거를 범죄 취급을 안 합니다. 당하잖아요. 여자가 여자가 당하잖아요. 그러면은 이걸 당했다고 어딘가에 누군가한테 말했다 이러면은 그 들은 사람이 네가 그렇게 여지를 줬으니까 한 거 아니야? 가만히 있는데 그랬겠어? 진짜 진짜로 이래요. 대놓고. 그래서 앞으로 처신 잘해라. 네가 제대로 하면은 남자들이 껄떡댈 이유가 없다. 막 이러고 피해자한테 그런 말을 해요. 그리고 어디 신고를 한다 해도 심지어 보안관이 그럽니다. 보안관이. 그리고 그것들은 돈이 안 되는 일이면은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냥 신고를 해도 처벌을 안 받아요, 상대가. 근데 그냥 당하면은 이걸 말할 수도 없으니까 그냥 꾹꾹 눌러 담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. 아무튼 여성 인권은 한국이 훨씬 북한에 비한다면요. 거기는 뭐 없고요. 그냥 아예 없고요. 자, 한국은 여성분들도 이제 취업을 해서 내 생계를 꾸려나갈 수 있고 결혼을 안 한다는 것도 나 개인의 자유인 거잖아요. 네, 북한은 결혼을 안 한다면 조금 무조건, 그리고 애는 또 낳아야 되고 그런 게 있어서 네, 애를 무조건 낳아야 되고 결혼 무조건 해요. 여자 나이가 진짜 스물다섯, 삼십이 넘어갔다. 결혼을 안 했다. 이 어떡하냐, 저 노처녀 어떡하냐 이러고 엄청 뭐라고 하고 막. 여기 보면 뭐 여자 사장님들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북한은 여자 사장이라 하면은 그 음식 가게 있잖아요. 그런 사장밖에 없어요. 여기는 그 남성분들도 그 음식점 사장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북한은 제가 일단 제가 살던 동네는 남자 음식점 사장을 본 적이 없어요. 다 여자였어요. 이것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랑 마찬가지로 남자가 어딜 주방을 들어오냐 이거죠. 아, 최근에 또 서해안 쪽이랑 고성 쪽으로 이제 대북 확성 방송을 듣고 귀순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양강도 그 제일 북쪽에 있었잖아요, 제가. 그러니까 대북 확성은 딱 그, 그 아래쪽만 들을 수 있는 거잖아요. 뭐 얘기도 잘 안 퍼지기도 하고 언론이 자유롭지 못하다 보니까 뭐 이런 거는 뭐 뉴스도 없어. 그리고 뭐 인터넷이 없으니까 뭐 핸드폰으로 야 이런 일이 있었어 뭐 이런 것도 없어. 이러니 대북 확성 그 방송에 대한 이미지가 나쁘진 않아요. 제가 살던 동네는 또 이제 중국이랑 밀수를 많이 하는 그런 동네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북 장사를 좀 하던 사람들이었으니까 이, 이, 이 동네는 못 살게 된다는 걸 다 알고 북한은 진짜 진짜 최악이라는 걸 다 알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방송에 대한 이미지가 그닥 나쁘지 않아요. 몰래 몰래 그 중국 채널 연결해서 뉴스도 보고 막 그랬었거든요. 알기로는 크게 뭐 네 가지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진, 진짜 제일 유명한 거로는 그런 게 있죠. 그 노래, 유명한 노래 있잖아요. 약간 비티에스 같은 거는 북한에서 아는 분들이 아마 많을 테니까 비티에스 노래라든가 뭐 유명한 케이팝 케이팝을 많이 틀어주고요. 그리고는 가장 최근 노래보다는 아무래도 한 몇 년 전 노래가 좀 더 유명한 것 같아요. 뭐 봄날 같은 경우는 멜로디도 되게 좋고 어, Not Today 아세요 혹시? Not Today도 좀 유명할 것 같아요. 느낌상. 삼성전자 그 휴대전화가 삼십팔 개국 중에서 단연 일 위다. 한국에 대한 이런 뽕이 차오르는 이런 뉴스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, 요즘 또 오물풍선 또 다시 재개를 했잖아요. 이런 행위를 포함해서 북한을 전 세계가 너, 너희를 규탄한다. 너희 편은 한, 아무도 없어. 너는 혼자야. 그 너희를 모두가 미워해. 뭐 이런 얘기도 해주고, 네 번째로는 이제 군사 합의가 효력을 상실을 했다. 군사합의의 효력이 뭐 정지가 됐다. 뭐 이런 뉴스도 한다고 하더라고요. 대북 확성 내용 중에 이제 뭐 노래가 있다고 했잖아요. 유명한 노래들. 근데 이런 노래들 같은 경우는 북한에서는 진짜 그 김씨일가 찬양가밖에 거의 없어요. 뭐 사랑을 속삭이는 노래도 거의 없고 인간 사는 이야기도 거의 없고 그냥 찬양가밖에 없기 때문에 가사와 이런 신선한 멜로디 노래가 상당히 신선하고 좋잖아요. 그냥 노래가. 또 김정은에 대해서 뭐 좋다 좋다, 이 사람 진짜 위대하다 뭐 이런 얘기밖에 안 하는데 여기서는 실체를 알려주잖아요. 김정은이 실제로는 어떻게 했고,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거랑 좀 다르네? 이래서 관심을 가지고 어, 좀 더 들어볼까 하면서 듣다가 어, 어느 순간 딱 깨닫는 거죠. 여기가 이런 곳이었구나. 그래서 대북 확성기를 듣고 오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북한에서는 조선중앙통일보였나요? 아무튼 거기서는 한정적인 얘기밖에 안 하니까 그 북한에서는 알 수 없는 국제 그 정세라든가 그런 소식이라든가 아니면 뭐 올림픽, 뭐 스포츠 뭐 이런 거를 다 대북 방송으로 내보낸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많이 흥미를 가지지 않을까.
북한 동포 여러분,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기 싫은 비밀이란 게 있죠. 하지만 독재 국가에서는 그런 인간의 본능까지도 통제하는데요.
민주적 절차를 거쳐 북한의 통치자가 된 것이 아니다.
우와,
삼 대에 걸쳐 북한 주민 모두를 정신적인 노예로 만들어 놓고 단지 수령의 아들이라서 나도 수령이 되어야 한다는 전대미문의 세습 독재 체제에 기생하는 자, 인민의 원수일 뿐이다.
우와, 그런 저런 걸 해줘야지. 오, 완전 직설적이네요. 근데 진짜 이걸 들으면은 의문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어, 북한 나라 이름? 어, 그거에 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잖아요. 근데 민주주의라고 했는데 민주주의가 절대 아니니까 이런 걸 듣다 보면은 그러네, 우리 나라 이름에 민주주의가 들어갔는데 민주적이지 않아. 민주적이라면 투표를 거쳐서 우리가 대통령을 뽑아야지, 뭐 이렇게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요? 왜냐면 북한에서는 그냥 어, 김정은이 또 대통령이 됐어? 뭐 그럴 수 있지. 당연한 것 같아요. 뭔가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다른 의견을 들으면은 어? 그러네? 뭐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게 제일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진실 있잖아요, 사실. 이렇게 팩폭, 김정은 정권에 대한 이런 팩트 폭격을 하는 게 진짜 엄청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전에는 해, 해본 적 없는 생각인데 어, 그럴 수도 있네. 네, 오늘은 또 이렇게 궁금하셨던 점들을 이제 좀 얘기로 풀어봤는데요. 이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네, 서현경이었습니다.